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아, 지금 여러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요 샤오미, 어, 샤오미의 요 배터리 기술 십칠 분 만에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 샤오미 이번에 나오는 새로운 예, 십일 티 지금 무기로 내세운, 어, 괴물 배터리 십칠 분 만에, 이게 십칠 분 만에 백 퍼센트 충전이 된다고 하는 게 이게 완전히 방전된 상태에서, 어, 십칠 분 만에 이게 완충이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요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전달해 드리고 난 다음에 지금 유럽에서, 아, 유럽의, 유럽연합이죠. 이유 집행위원회가 어제 시간이죠. 어제 반도체 지원법을 만들겠다는, 아직 통과시킨 건 아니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요 어떤 계획인지, 요게 삼성전자에게는 어떤 득이 있는지 요것도 제가 요 영상 끝나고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 하이퍼차지 기술인데요. 프로 모델에 들어가는 하이퍼차지 기술인데, 사실 요 이야기가, 어, 샤오미 이번에 어제 런칭을 했죠. 온라인으로 런칭을 했는데, 요, 어, 배터리 기술, 급속 충전이 괴물 배터리죠. 기술이 사실 이야기 나온 거는 작년이었어요. 작년에 요 이야기가 나왔을 때, 어, 다른 쪽에서는 아유 뭐 되겠어, 아유 반신반의 하고 이랬는데, 어라? 또 나왔는데 진짜 한 내년 정도에 가능할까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벌써 신제품에, 어, 샤오미에서 이 배터리를 탑재한 것을, 어, 나왔다는 거. 이번 제품은 사실 다른, 어, 삼성이나 애플도 사실 예상하지, 물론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작년에 이걸 기술 개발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양산에까지는 될까. 그런데 지금 아직 의문이 없는 건 아니에요. 완충을 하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십칠 분 만에 완충되는 건 좋아. 완충을 해, 하고 난 다음에 또 배터리가 이제 금방 소모가 되면 그것도 또 문제가 되거든요. 물론 그런 기술이 삼성전자하고 애플이 분명히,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할 건데, 왜 샤오미가, 어, 이런 거에 대해서 먼저 기술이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지금 샤오미가 삼성을 상당히 위협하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삼성전자도 빨리 어, 기술 개발을 어, 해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초에는 내년에 아마 빠르면 내년에 양산될 거라고 어, 생각을 했는데 요 하이퍼 차지, 예, 요 무선 충전으로 가능한 요 기술, 어, 요 정도 나왔다. 그래서 지금 요게 샤오미 제품이 지금 카메라 화소가 일억 팔백만 화소거든요. 지금 아마 지금 삼성 걸 쓰는 것 같아요. 일억 팔백만 화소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삼성 말고는 없으니까 이게 거의 지금 카메라도 화소도 상당히 좋고 거의 배터리, 뭐 카메라, 지금 에이피는 어디 걸 쓰냐면 예, 스냅드래곤 팔팔팔이네요. 예, 퀄컴 거를 쓰고 거의 이거 사양으로만 보면 거의 슈퍼 울트라급의 성능을 지닌 어, 정말 괴물 같은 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배터리도 그렇고 그 카메라도 그렇고 화소도 그렇고, 물론 뭐 다른 것도 또 따져보면 좀 그렇겠지만 어쨌든 어, 에이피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제품 사양은 상당히 좋아 보인다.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샤오미의 폰이 생각보다는 지금 잘 나오네요. 물론 어, 뭐 폴더블이나 이런 쪽은 좀 아직까지 이쪽, 이쪽도 뭐 기술은 안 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바 형태의 휴대폰으로서는 전혀 제가 봤을 때 손색이 없을 정도의 수준으로 많이 올라오고 있다. 이런 거 여러분들 참조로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또 너무 우리 것만 우물 안에만 있으면 안 되니까 이 정도로 가고 있다. 물론 삼성전자도 요걸 파악을 하고 있겠죠. 물론 또 더 좋은 제품은 나오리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유에서 반도체 각자 도생, 이제 미국도 반도체 각자 도생을 선언했지만 자체적으로 이유도 가무가 이거 지금 그 상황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유 같은 경우에도 이 반도체 제조 생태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지금 구체적인 지원 법안을 이제 만들 것이다라고 발표를 이제 했는데요. 어, 지금 사실상 전 세계에서 반도체 뭐 각자 도생, 자급자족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지금 가고 있죠. 뭐 중국은 반도체 굴기로 하고 있고, 이게 반도체 각자 도생으로 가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인텔하고 에이엠디가 잡고 있고 스마트폰 칩은 뭐 퀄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딱딱 세분화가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향후에는 좀 흔들릴 수 있다. 그래서 다 너도 나도, 예, 너도 나도 우리가 반도체 이제 우리가 만들 거야. 이제 저쪽에서 의지 안 해. 우리가 이제 다 만들어. 지금 페이스북, 페이스북도 예, 자체적으로 지금 칩을 만들죠. 에이아이 미, 그거 머신 러닝이라 그래야죠. 칩 자체 개발을 지금, 어, 한다고 얼마 전에 보도를 했고, 그 다음에 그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지금, 어, 전 세계 내노라는 테크 기업들은 모두 자체 칩을 지금 개발 중이죠. 여기서 개발 중이다라는 것은, 어, 설계, 설계를 말하는 겁니다. 파운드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삼성전자에게 앞으로 어떤 영향이 미칠 건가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지금, 어, 어떻습니까? 페이스북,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 반도체 디원, 예, 만들죠. 그 다음에 애플 만들죠. 엠원 프로세서에 들어가는 거, 예, 맥북에 들어가는 거 엠원 만들죠. 중국의 바이두 같은 경우에, 어, 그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 에이아이, 예, 쿤룬 투라고 이것도 지금 만들죠. 뭐 구글 같은 경우에 뭐, 뭐 크롬 S, 오에스 기반의 씨피유를 지금 또 자체 개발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자체적으로 반도체 개발에 나서고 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게 사실 삼성전자한테는 엄청 유리한 게 뭐냐면, 삼성전자 제가 계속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딱 한정돼 있다 보니까 뭐 퀄컴, 뭐 애플, 엔비디아, 에이엠디 한정돼 있다 보니까 그 고객사를 하나만 잃어버려도 상당히 문제가 되는 상황이 되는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팹리스 업체가 되는 거죠. 페이스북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이런 많은 업체들이 어, 팹리스 업체, 구글도 마찬가지고 팹리스 업체가 많아지면 그만큼 삼성전자에게는 어, 상당히 유리한 상황으로 갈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뭐 테크 기업 설계의 절, 절대 강자, 뭐 퀄컴, 인텔, 에이엠디 이런 쪽이 이제 위협을 받게 되죠. 업체들이 많아지니까 비교적 어, 낮은 수준의 반도체인 자동차 칩을 뭐 개발하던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위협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설계가 그나마 좀 간단하니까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설계를 다 해버리니까 설계, 자동차 칩 설계를 하는 회사들도 조금 위험이 올 수가 있다. 제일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삼성전자나 특히 TSMC가 제일 좋겠죠. 그래도 삼성전자에게 유리한 건 뭐냐면, 어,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십 년 가까이 반도체 굴기를 하면서 막대한 돈을 쏟아 부었지만 최고 가능한 공정이 십사 나노 공정이거든요. 물론 십사 나노도 수율이 얼마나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국이 십사 나노 이상은 공정 못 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물론 그 기술적인 부분도 있지만 장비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이 있죠. 에스엠아이씨가 이미 블랙리스트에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쨌든 많은 회사들이 이제 팹리스 업체, 직접 자체 설계 유럽까지도 그렇게 가면 결국에는 뭐가 필요하냐? 예, 그런 어, 최첨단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한 최첨단 반도체 파운드리 공장이 필요한데 그것은 결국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전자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전 세계의 어떤 모든 지금 이게 왜 이렇게 이 미국도 그렇고 이유도 그렇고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냐면 이제 모든 이제 아이티 기기를 생산을 하고 하려면 모든 어떤 제품을 조립하고 뭘 자동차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다 반도체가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 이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어, 자체적으로 생산은 이제 불가능하고 너무 어려우니까 중국도 저렇게 많이 쏟아붓고 했는데도 안 되는 거 보고 따라해봤자 소용없으니까 최소한 설계라도 하겠다. 많은 업체들이 많이 생겨나면 예, 파운드리는 앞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 왜냐? 경쟁 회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를 보고 우리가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 어, 이유에서 반, 또 반도체 한다고 이렇게 하면 우리가 그런 큰 그림을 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